자, 2008 MSL 서바이벌 토너먼트를 통해서 15번째 진출자가 탄생했습니다. 그 이름 석자는 고인규 선수고요. 이 SK텔레콤 T1에서 가장 먼저 도전을 했던 선수는 이승덕 선수입니다만은 고인규 선수가 첫 진출자로 또 성공을 합니다.
네. 고인규 선수가 승자전에서 보여준 그런 플레이도 아주 고인규스럽지 않은 아주 공격적인 플레이였습니다.
예. 그렇죠. 예.
1경기 때에도 아주 극단적인 전진, 본진 포함 3 barracks, 그리고 치즈러시 이런 것들을 감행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더니 참 고인규스럽지 않게 올라간 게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고인규 선수가 MSL에서도 이런 식으로 원래 자신 있었던 정석적인 플레이와 아주 전략적인 극단적인 플레이를 섞어서 활용을 한다면 고인규 선수가 사실 16강, 32강, 16강, 32강 이렇게 탈락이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가질 수 있게 된다고 봅니다.
예.
네.
점점 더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는 대고인규전. 자, 진출자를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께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테란은 8이 됐습니다. 이윤열, 박성균, 신희승, 이영호, 이재호에 이어서 이번 MSL 서바이벌 토너먼트 통해서 염보성, 김명수 그리고 고인규 선수가 올라가게 됐고요. 저그와 프로토스 아까 말씀드린 상황 그대로입니다. 한상봉 선수, 박영민, 이영호, 윤용태 선수가 추가되면서 지금 현재 15자리가 채워졌고요. 나머지 한 자리가 채워지게 되면 32강이 다 절반이 모두 완성이 되는 것이지요.
예. 저그가 조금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한상봉 선수가 진출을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다른 종족에 비해서 지금 출전자가 확실히 적거든요.
멀었어요, 아직. 다 채우려면은.
예.
뭐, 테란 8, 뭐, 지금 거의 4분의 1 수준의 저그는 진출자를 보이고 있는데, 그런데 참 어제도 그렇습니다만 저그는, 그 중에 한 저그는 또 이렇게 패자부활전에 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적 조인을 맡은 김광섭 선수가 바로 그 주인공이 되겠지요.
네. 김광섭 선수와 이 경기가 끝나고 잠깐 얘기를 나눠봤는데 민찬기 선수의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에 조금 페이스를 잃은 것 같다, 좀 말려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김광섭 선수가 그런 레이스 활용에 대비해 overlord도 약간 전진 배치 시켜놓고 그랬었는데 그 overlord 둘이 아주 과감한 전진에 잡혀버렸죠. 예, 그래서 뭐 인구수도 막히고 overlord speed up도 못하고 뭐 이런 좀 정신없는 상황이 연출되었다고 합니다.
네.
예. 자, 이제 더 이상 뒤를 돌아볼 것이 없습니다. 김윤중 선수와 김광섭 선수는 앞만 보고 뛰어나는 것이 남아있는데요. 조디악으로 뛰어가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패자부활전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자, 2008 MSL 서바이벌 토너먼트 4조에서 역시 또 반드시 치러야만 될 패자부활전. 한 선수는 이제 다시 또 탈락을 하게 되겠습니다. 김윤중 선수와 김광섭 선수, 과연 최종전에서 민찬기 선수를 맞상대할 선수는 누가 될 것인지 이제 곧 결정될 예정입니다. 패자부활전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조장입니다. 김윤중 선수의 위치고요. 3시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김광섭 선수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9시 지역 조지역에서 3시와 9시 대각이라고 할 수 있는 위치에 서로 놓여있고 입장이 같습니다. 오프라인 예선을 통과해서 올라왔고 진출할 경우는 데뷔 후에 첫 MSL 경기고 현재 또 패자부활전을 임하고 있고 분패를 했다라는 것
네.
예.
같은 게 많습니다.
김광섭 선수가 이 경기 자원이 좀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overlord 득점을 제 타이밍에 눌러주지 못한 거, 예, 그것에 대해서도 좀 물어보니까 그렇게 vessel을 한 대도 없이 극단적으로 레이스를 자주 모을 줄 몰랐다.
예.
예, 연습 때는 또 vessel을 모으는 플레이가 주가 됐었기 때문에 조금 늦게 해도 되는 상황이 많이 연출됐었는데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았다라고 아쉬움을 토로하더라고요.
네.
예, 초다툼이었죠.
예, 뭐 고민하지 않았던 그러니까 vessel을 먼저 찍을 것인가, 레이스를 먼저 찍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았던 민찬기 선수의 발빠른 대응이 바로 그런 김광섭 선수의 생각의 틈을 찌르면서 승리를 엮어낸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렇게 과감한 플레이가 확실히 이제 상대방을 당황시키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 자, 온게임넷 스타 예, 입구 좀
네.
오, 예.
네.
막습니다.
부드러운 정도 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예.
예.
자, 이 타이밍에 드론 둘까지 희생해가면서 저렇게 작업을 안 시켜가면서 보여주지 않겠다라는 김광섭 선수의 생각. 가스까지 올라타고 지금 드론이 굉장히 적습니다. 일하고 있는 드론이
네.
5이에요. 일하고 있는 드론은. 자,
안 보여주겠다는 생각이죠.
예. 김윤중 선수의 probe가 예, 가봤습니다. 포지 먼저 올리고.
예, 뭐 하는지 궁금하죠, 진짜.
예.
그러니까 드론 둘씩이나 입구에 배치되어 있는 걸 보고 좀, 예, 김윤중 선수는 자칫 뭉클이고, 예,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는 예.
하나면 모르겠는데 둘씩이나 하나로 입구 안 막히거든요.
굉장히 극단적인데요.
둘씩이나, 예, 배치시켜 놓고 있다는 건 진짜 저그가 많은 걸 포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굉장히 그러니까 이 맵에서는 프로토스가 더블을 할 것이 거의 확실시되는 맵인데, 예, 이런 식의 입구까지 막으면서 상대방을 궁금하게 만들고 아이스 팩토리를 깨는, Speed up을 숨기기 위한
예.
예.
방법이죠.
예, 그런 것 같네요.
예.
예.
야, 참.
참 여러 가지 색다른 모습 많이 보여줍니다.
야,
Speed up 숨기기 위해서. 예, 이러면서 이제, 뭐, 저글링 숫자도 속일 수 있으면 속이면 좋겠는데.
probe가 들어오나요?
자.
아, 들어와, 예, 들어와.
예.
들어와, 들어와.
비켜줘, 비켜줘.
들어와. 예, 들어와.
야, 이거 지금 노골적으로 비켜주는.
예. <laughs> 예.
야, 김광섭.
아, 이거 수상한데? 라는 생각.
<laughs> 아직은 느려.
예.
저글링이 아직은 느려.
네. 이 정도로 일단은 spawning pool을 빨리 지었다라는 걸로, 지금, 각인을 시켜놓고, 예, 그리고 나서 앞쪽으로 이제 드론이 멀티를 할 것처럼 위치에 지금 가 있고, 나머지 지금 다 저글링 찍혀서, 한꺼번에 지금 달려 올라갈 생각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 정도까지만. 예, 드론 이게 hatchery로 변할 드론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자, 저글링, 그렇죠.
그냥 멀뚱하니 있습니다. 네, 저글링 쏟아 나오는데요.
예. 자, speed up! Speed up이네? <laughs> 이런 거. 그러니까 본진 안에 들어가서, 예, 보면은 이제 가스를 캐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extractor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speed up 타이밍을 예상 못할 수 있거든요.
자, 합류해서 뛰어올라오기 시작하는 저글링입니다. 발이 빨라졌고요. 그리고 캐논 두 개 입구 쪽 디펜스 생각하고
자,
예, 그래도 김윤중
있는 김윤중 선수.
대응을, 예.
선수가 눈치가 좋네요.
예.
눈치가 좋아요. 예, 이게 뭔가 좀 수상하단 말이죠. 왜 비켜줬을까?
예.
너무 노골적으로.
예, 가스통을 때려부수는 그런 심리전까지는 좋았는데, 이게 좀 너무 수상한 구석이 많단 말이죠. 입구 지역에 드론이 두 마리 서 있었던 것부터 도대체 왜 육저글링 뛰어나오다가 입구를 비켜준가?
야, 예.
이것에 대한 끝없는 의문. 예, 이게 김윤중 선수가 저렇게 웅크리면서 약간 수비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었던 정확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원인이었습니다.
네. 네, 일단, 저글링이 speed up이 됐다라는 것에 대한 즉각적인, 그런 아주 직관적인 반응 자체가 일단은 수비 라인을 견고하게 만드는 그런 또 소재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덕분에. 저게 다가 아니죠.
예, 저글링 숫자 속였죠, 지금.
예.
네.
이제 앞마당 가고 있고.
저글링으로 뭐 발업된 타이밍, 3부대 타이밍에 끝내겠다라는 생각이 아니었고, 예, 조금 더 모아서 상대방의 방심하는 타이밍, 테크 올리는 타이밍에 확 질러서 무너뜨리겠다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네.
캐논 4개.
예, 어쨌든 김윤중 선수가 캐논 또 하나 들리고 있고, 예, 굉장히 선택을 잘하고 있습니다.
예. 이 저글링이 다가 아니거든요.
예, 숨어
오,
예.
있거든요. 근데 이거 언덕 위에서 걸려버리면 큰일 나요.
이만큼이나 요만큼. 아, 다시 숨었어요.
예.
예.
<laughs> 자, 드론을 숨기자.
예, 이거밖에 없는 것처럼, 예, 이렇게 숨기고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zealot의 체력 많이 빠졌고요. 자, 이게 다가 아닙니다. 계속 올라오고, 저거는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예.
테크고 뭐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네.
캐논 4개, 캐논 4개인데, 저 왼쪽 그 올라올 수 있는, 들어갈 수 있는 입구 지역에 건물 있는 건 아니에요.
네.
테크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테크는.
예.
두 부대 정도 상회하는 타이밍에 바로 출발 갔거든요. 계속 이렇게 zealot 잡아먹고 저글링 숫자 요 정도로만 싸워주는 게 좋죠. 한 타이밍밖에 없습니다.
김윤중 컨트롤도,
네.
자, 저글링 전원 출동 대기 중.
그렇습니다. 저글링 좀 죽었어요.
예.
캐논 4개만 있습니다, 현재는.
예.
zealot이 없는 상황.
네.
3zealot 던져서 저글링을 좀 잡아냈기 때문에, 자, 이거 예, 반응 속도 싸움이거든요.
자, corsair 찍혀서 나오는 타이밍.
반응 속도, 반응 속도.
예.
현재 본진에도 캐논이 있고.
자, corsair 찍히는 타이밍.
자, 다크 저글링
반응 속도 앞마당 probe,
자, probe!
자, 캐논이!
이게, 아, 이거는 글쎄요, dragoon, 자.
예.
예, 저글링이 좀 잡히긴 했습니다만서 막아냈고요, 일단은.
예.
캐논은 깼는데.
예.
네. 캐논을, 근데 이제 게이트웨이에서 또 유닛이 나올 때가 됐고, 예, 본진 안에도 지금 캐논이 있거든요.
자, 이제 뭐, 예. 그렇죠.
probe도 많고, 예.
있고, 맞습니다. 자, 분위기가 이거,
예. 그래도, zealot 잡아먹어야죠. 무조건 잡아먹고, 캐논이 또 하나 지어지고 있는데 저 캐논 지어지면 진짜 힘듭니다.
예.
예.
난감하죠.
probe가 많이 잡힌 게 또 아니죠.
지금 자체도, 예, probe가 지금 이렇게 디펜스를 잘 서주고 있고, 게이트웨이가 빨리 안 깨지고 있기 때문에, 캐논 하나 완성에다가, 예, 유닛 나오고 이러면은, 안 되거든요.
예. Corsair가,
예.
예, 챔버를 이제 짓고 있습니다.
예.
예, overlord 죽는 건 어쩔 수 없다는 얘기예요.
예.
예. 자, 뒤를 돌아보자.
아, 김윤중 선수가 진짜 잘한 게 뭐냐면은, two zealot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뒤를 돌아보자.
그래서 상대 저글링 숫자 줄여주고, one zealot으로 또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저글링 숫자 조금 줄여주고. 예, 이런 게 진짜 컸습니다.
네.
아까 그 zealot들이, 나와서, 좀 숫자 줄여주고 김광섭 선수를 다급하게 만들었었던 게 경기 흐름에 큰 영향을 줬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이게 막히면은 김광섭은 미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막기만 하면 반대로 김윤중 선수는 미래가 있는 거고요.
예.
예.
캐논 아끼지 말고 입구 쪽에다가만 건설을 해서, 아, 상대방이 저글링으로 더 이상 힘을 못 쓰게만 만들면은, 아, 2kill에 다시, 예, 2kill, 이런
몇 킬이죠? 1kill, 예. 2kill. 가스 아예 안 가고 있는.
가난한 체제에서 overlord 잡히는 것 자체로도 이거는 이제 실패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김광섭 선수가 좀 과하게, 예, 심리전을 썼네요.
네.
그러니까 적당히 걸어야 되는데 상대가 속을 수 있을 만큼 살짝 걸어야 되는데 너무 깊이 들어가고 너무 여러 번 생각했습니다.
팀플레이를.
계속 보고 입구 지역에 드론 두 마리 서 있고, 예, 이런 게 좀 과도한, 예, 생각이었어요.
아, 던지는데요.
자, 들어가 보면요.
예.
거기도 캐논 있습니다.
예, 있죠?
아,
두 개나.
두 개나 있어요.
예, 김광섭.
아쉽게 돼요.
제제 김광섭, 온게임넷 김광섭 선수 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예, 김윤중 선수 얼떨떨할 것 같아요.
예, 참 여러 번 김윤중 선수를 상대로 전략이 많이 걸리네요, 오늘.
그렇습니다.
예, 역시 새로 올라왔기 때문에 김윤중 선수의 경험이 없음을 좀 찌르기 위한 이런 방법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김윤중 선수 이번 조디악에서의 대처는 아주 훌륭했습니다.
네.
네.
그냥 뭐 별거 없네 싶어서 캐논 2개 정도 유지하고 계속 테크 올리고 뭐 그랬으면 혼났을 겁니다. 그래서 판단이 아주 정확했어요.
네.
예, 이번 2008 MSL 서바이벌 토너먼트에 올라온 그 팀플레이 주력 선수들이 많은 전략들을 걸어봅니다만은 다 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김윤중 선수, 공격했습니다. 2008 MSL 서바이벌 토너먼트 최종전은 지금 민창기 선수, 김윤중 선수의 경기로 결정이 됐네요. 김윤중 선수는 고인규 선수에게 이제 전략 걸리면서 패배해서 경기가 나왔는데요. 최종 경기 잠시 후에 민창기 선수, 김윤중 선수의 경기를 통해서 16번째 딱 절반 반환점을 도는 선수가 탄생하게 됩니다. 과연 테란일까요? 프로토스일까요? 오늘도, 어제 그 저그가 출발했습니다만 오늘, 저그가 출발은 실패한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마지막 경기 함께 해주시죠.